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We are familia, we are familia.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이제 만두만두를 한번 다 같이 외쳐볼 겁니다. 만두만두요.
네.
만두만두. 네.
다 같이 외치는 건가요?
아, 다 같이 외치지 않기로 했죠.
왜요?
어, 저희가 아, <laughs> 네.
<laughs> 아, 네. 저희가 오늘 만두만두 타임에 여러분들께서 이쁘게 사진을 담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에 깜찍한 포즈와 표정들을 준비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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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듣고 계시죠? 기억나시죠? 그래서 그 타임에 만두만두는 여러분께서 저희를 향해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의 미션 한번 해볼까요?
외쳐주시는 거예요. 외쳐주시는 거예요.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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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네. 쑥스러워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조금만 용기 내서 속삭여 주셔도 괜찮습니다.
조금만 더 크게 해주시면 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이렇게 저희와 함께 만두 타임을 즐겨주시고 그 다음에 반짝반짝 반짝반짝은 아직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즐겨주시고. 반짝반짝, 반짝반짝. 네, 이건 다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반짝반짝.
반짝반짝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네, 이렇게 반짝반짝까지 마무리하고 저희 멋지게 한번 그러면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해볼게요.
네,
자, one!
뭔지 아시죠? <laughs> 네, Two, 아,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안 딤섬.
What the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예! 자, 센터 네.
센터로 보이시죠?
자, One, two, three.
외쳐주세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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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until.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one, two, three, four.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좋습니다.
자, 다 같이 합시다.
네, 다 같이 합시다.
다 같이. 오케이! 준비됐다! 소리 질러! 미오 맘마미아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미오 디오 맘마미아 내가 죽도 살던 이 세상은 나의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러 치치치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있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자, 준영아 마무리하자.
아, 오늘은 어디로 떠나볼까요? 어, 어디 하, 퇴근해야죠.
어디 가고 싶어?
네, 집으로 갈까요?
어디 가고 싶어요?
발리요.
발리.
발리요? 형 어디로 가고 싶어요?
저는 아, 뉴욕 한번 가보고 싶어요.
뉴욕이요?
뉴욕이요.
나 뉴욕 사람이잖아, 근데. 아닌가?
그럼 형도 집으로 가시는 거네요?
아니구나. 뉴욕 사람은 아니구나.
뉴욕에 살고 있죠.
그쵸? 집이 집이죠.
근데 어, 그쵸.
맞나?
지금 저희 무슨 대화예요?
<laughs> 저희가 이쯤 되면 반쯤 정신을 놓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럼 뉴욕으로 갈까?
좋습니다.
그럼 잠깐만, 어디 발리?
발리?
발리 가고 싶고, 너는 집으로 가고 싶고, 그 한국.
어, 네, 저 집으로 가고 싶어요. 한국?
나는 뉴욕이니까 미국. 그러면 하와이쯤 가자.
어, 어, 계산이 어떻게 된 거예요, 그게?
중간인 것 같아. 자, 하와이, 오케이?
뭐, 뭐, 하와이로 하는 거예요?
어, 제, 내가 하와이, 아니 여러분들이 하와이 해주실 거예요. 하와이, 로 이렇게 하면 돼요. 오케이.
어, 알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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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자, 네. 자, 준비되시죠? 셋, 넷.
하와이.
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하와이 외치기 싫으셨던 건 아니죠? 목소리가 굉장히 작았습니다.
하와이 가고 싶다.
<laughs> 네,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여러분, 네, 어, 그, 하와이, 그리고 발리, 그리고 집으로 우리 갈 수 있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겠습니다.
어, 네.
화이팅!
조심히 들어가십시오.